되면은 모든 게 해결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여기 사장님들 말씀 들어보니까 field test bed 이런 게 필요하다고 하는 거 사실 저희 의원들은 모르고 있어요.
네, 알겠습니다.
예.
알겠습니다. 무슨 말씀인지 알겠으니까 더 구체적인 얘기는 따로 또 시간을 내서 만들어서 하도록 하고, 오늘은 우리 앞에 주어진 시간이 지금 시간이 지났으니까 더 이상 얘기를 하고 싶긴 하지만 할 수가 없어요. 죄송합니다. 오늘 나와주신 저 대표님들 너무 고맙습니다. 여러분들이 문제를 제기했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는 장으로 만들었습니다. 우리 박수로 이분들 격려해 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 그러면은 제가 청책 투어는 1부는 오늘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 2부에 또 따로 있습니다. 오후에 따로 할 테니까 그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융합센터 시찰 순서가 있는데요.
어떻게 하죠?
지금 뭐.
준비되어 있습니까?
그러면 가서 내려가셔서 한 5분에서 10분 사이에 끝낼 수 있도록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.
예. 예, 예. 자, 여러분 고맙습니다. 예.
식사 시간을 좀 주셔야 되니까 이렇게 더 보셔도 됩니다.
자, 오케이. 보자고. 보시고.